오, 디키즈 오리지널 핏. 저는 31에 30 사이즈 샀고요. 874 여기 보면 있고 네이비도 똑같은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. 제가 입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일단 31 사이즈를 입으면 딱 봐도 와, 이거 바지가 엄청 크구나 이런 생각에 드는 사이즈입니다. 두 사이즈 up해서 대부분 그 블로그 리뷰 보니까 30, 31, 32 여자분들 제일 많이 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무난하게 31 샀는데 31 바지 안 뒤집어 깠을 때는 약간 요런 느낌? 이래서 사실 거의 못 입고 다닌다 봐야죠. 수선할 거 아니면. 길이도 조금 긴 편입니다. 제가 한번 뒤집어서 입어볼게요. 뒤집어 깠을 때, 안 잠궜을 때 요런 핏이에요. 지금 밥 먹은 상태인데도 약간 벗겨질 정도는 아닌데 약간 좀 큰 느낌이 들긴 듭니다. 좀 들고 뒤에 핏도 요런 느낌이고, 저는 입었을 때 얘를 잠그고 뒤집어 입는 게 제일 편하긴 했거든요. 그렇게 한번 입어볼게요. 저는 이 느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아니, 좀 아랫배 조금 더 빼고 입고 싶었는데 그랬다간 계절이 다 끝나갈 때까지 못 입을 것 같아서 그냥 입고 나가렵니다. 요런 느낌이고, 근데 여기 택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대부분 잘라서 입을까요? 아니면 그냥 입는 게 멋일까요? 오케이. 디키즈 874 리뷰였습니다. 제 키는 참고로 163에 몸무게 지금 어제 쟀을 때 51kg 였습니다.